바로 다음 라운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야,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자, 두 번째 라운드는 방에 들어가서 금블럭에 있는 발판을 밟으면 문제가 제시되고
여기는
네.
앞에 있는 두 갈래의 발판을 밟아서 보기를 확인한 뒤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오답인 즉시 탈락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비콘팀부터 바로 채팅창에 이 라운드를 쓰시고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야, 간다.
야, 야, 우리가, 우리가 뒤에 하나 봐, 우리가 뒤에 하나 봐.
뿅, 뿅, 뿅.
오케이, 오케이. 아이, 쟤네 못해서 금방 끝날 거야.
뿅!
오, 저기 어떻게 하는지 보고 하자.
어, 뭐.
자, 비콘팀은 주어진 문제 중에 총 여섯 개를 맞추셨는데요.
어, 많이 맞춘 거.
자, 오른쪽 점수판을 보시면 비콘팀
어, 맞췄어. 어?
아이, 서늘했어.
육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어, 네네네.
자, 칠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탈락했으므로 총 구 점이 되겠습니다.
아, 아쉽다. 칠 단계가 어려웠어.
좀 아쉽긴 해.
자, 그러면 이번엔 도티팀의 차례입니다.
잘했어, 그래.
아, 네. 어.
채팅창에 이 라운드를 쓰고 문제를 풀기 위한 장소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야, 어, 왔다.
가자, 가자.
왔다. 야, 자, 너 가만히, 너 일단 가만히 있어, 알겠지?
오,
어, 어.
어, 이거 뭐지?
야, 진짜 우리 이 라운드 잘해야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야, 저쪽이 여섯 문제 맞췄거든? 우리는 일곱 문제만 맞추면 이 라운드도 점수 얻을 수 있어.
어, 어.
어. 야, 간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떨려 죽겠어.
간다.
아우.
Ready, go!
고! 어, 오, 오, 깜짝이야.
오! 게임을 시작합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아주세요. 어, 뭐지? 빈칸이 어디? 빈칸. 어, 이거 누, 눌러, 눌러봐. 눌러봐.
잠깐만.
오, 됐다.
어, 어.
배, 배, 배뚱이 빅민은 김밥을 땡땡 먹는다.
김밥을?
어, 밟아봐. 그거 밟아. 오른쪽 밟아봐. 어, 왼쪽.
오른쪽?
통째로 먹는다. 어, 어.
오른쪽은? 통째.
통째로 먹는다. 너 뭐 같아?
통채!
어?
채!
통째 아닐까?
통, 통채로.
<laughs> 맛있게 먹는다 아니야? 근데 원래 정, 정답은?
어, 그러니까. 무슨, 누구, 저거 통채.
<laughs> 항상 먹는다.
<laughs>
매번 볼 때마다 먹는다.
맨날 먹고만 있다.
<laughs> 어, 어, 뭐지?
이러고. 아니,
이거 통째로야, 통째로.
아, 그래?
아닌가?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아니야, 난 너를 믿을게.
어? 확실해?
어, 너 여자, 너의 여자친구잖아.
어? 아, 아니야, 잠깐, 잠깐만.
왜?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러면은 통째로 가자, 째로.
째로.
아닌가? 통채인가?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아니야, 저 낚시 같아, 낚시 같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낚시. <laughs>
됐다 헷갈리네. 어, 오케이. 통채 같아, 채.
채?
어, 통채.
낚시 같은데 아닌가?
어? 아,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아, 진짜 어려.
잠깐만, 이거 진짜 뭐야?
쟤네 어떻게 일어나도 어떻게 간 거야, 쟤네?
어, 아니야, 이거 통째로야, 통째로. 야, 통째로로 가자.
아, 그래?
어, 나, 나 믿어봐, 나 믿어봐.
가자, 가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간다. 어, 야, 나 진짜야, 나 믿어봐. 어, 자, 배뚱이 빅민은 김밥을 통째로 먹는다.
아, 맞나?
밟아봐. 오, 맞았다, 맞았다. 야, 맞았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야, 하이, 하이파이브야. 때리는 거 아니야. 자, 다음 그림 주제는 국기,
그래, 어, 어. 개양 나오겠다, 개양.
어, 개양대입니다. 어?
이거는 개양,
국기 개양대입니다.
개양대.
어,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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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이거야.
기개양. 나, 나도 이거 같아. 나도 이거 같아.
개양하다. 어, 이거 이거.
개양하다.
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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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맞겠지 맞겠지 맞겠지.
아, 맞아.
야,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오케이.
이거는 빼박이야, 빼박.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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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맞겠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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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하지마, 봐.
왜, 왜, 왜,
어, 이거, 이거 아닌가?
왜?
개양대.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야, 이거 이거야. 그냥 가자. 야.
그래,
원래 시험 문제 풀, 시험 풀 때는 다 바꾸면 틀려. 어, 간다.
네, 맞아, 맞아, 맞아.
밟아봐, 밟아봐. 어.
왜 나한테 책임을 너 전가하려는 것 같아.
아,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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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떡하지? 어, 어, 어?
아니야! 일로 와!
아, 아니라고?
날 믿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런가?
어.
아, 너가 밟아.
아, 자, 밟는다?
모르겠다. 밟아, 밟아.
자, 여기서 틀리면 어떡하냐, 근데.
아, 창피할 것 같아, 진짜.
<laughs> 야, 우리 비콘이한테 지면 안 돼. 어?
아, 진짜 창피할 거고.
어, 아, 어떡하지? 야, 나 가볼게.
어, 고고.
야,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laughs> 일단 쉬시고 조금 땡땡 다시 모여주세요. 이따가 이따가 아니야?
하나.
조금 이따가. 어, 조금 있다가.
이것도 설마, 아, 에이.
와, 이거 진짜 헷갈리는 문제들이 많네.
잠깐만.
어, 어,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있다. 조금 있다가.
이거는 이따가가 맞을 것 같아.
따서, 어, 어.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에헤이.
따가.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알겠냐? 어?
어, 그래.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어, 한번 가볼까?
가자, 가자.
조금 이, 있다가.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질러!
어, 어, 야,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나이스. 네 번째 문제. 최근 목감기에 걸린 퀸톨은 거의 다 오른쪽.
나, 나.
나았다.
<laughs>
나았다. 뭐게요? 야, 이거는 너무 쉽다.
거기 푸른 애기를 낳았다.
이거 쉽다. 야, 이거 여기. 어. <laughs> 야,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왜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나았다.
아?
이쪽인 것 같아.
이거 보너스 퀴즈네, 보너스 퀴즈.
어, 이거는 보너스, 보너스. 우리 이거 네 번째인가?
어어.
오케이.
어, 어, 네?
어, 다섯 번째 문제. 샌드박스의 새로운 멤버는 누가 좋을지 곰곰희.
곰, 와!
곰곰이. 와, 이거는, 와, 이거 진짜 헷갈린, 헷갈린다.
아, 뭐야, 이거. 아, 곰곰이.
곰곰희, 곰곰이, 곰곰이 같은데?
곰곰이 아닐까? 희?
곰곰이?
곰곰이.
어.
곰곰. 곰곰이 생각, 곰곰이, 곰곰이, 곰,
곰곰이 생각해보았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곰, 곰, 야, 뭐야, 다, 한국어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곰곰,
찬아?
와, 어?
어? 한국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아! 이거 헷갈리는 게 너무 많아, 근데.
어, 어. 곰곰이 같아, 곰곰이.
이, 곰곰이 아닐까?
어, 곰곰이. 그래, 그래.
곰곰이 생각해봤다.
어, 곰곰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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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같아.
야, 맞, 맞는 거 같지? 확실해?
어?
확실해?
확실하진 않아.
확실해, 확실해?
<laughs> 확실하지 않아.
야, 잠깐만, 우리 지면 안 되는데. 자, 가자. 밟, 밟아, 밟아, 밟아봐.
한 라운드 더 아, 또 나보고 바르라고.
어, 야, 맞았다, 맞았다. 야, 맞았다, 맞았다. 서른을 앞둔 운학 삼촌을 웃 어른으로 대접하자.
그,
윗 어른으로 대접하자. 어, 야, 이건, 이건 나 배웠어. 학교에서 배웠어. 이게 윗돌이, 윗돌이고 웃 어른이지.
어, 그 뭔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야, 웃 어른.
어, 맞는 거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쉬운 거 빨리빨리 가자. 야, 이, 이거 맞추면은 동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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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오케이. 어, 밟아.
어, 어,
나이스. 야, 야, 이거만 맞추면, 이것만 맞추면 돼. 이것만 맞추면 돼.
여기서 틀렸단 거잖아.
어. 다음 주에는 오랜만에, 오랜만에 피브이피 특집을 찍어볼까?
오- 오랜,
오랜만에.
오랜만, 오랜만에.
오랜만에. 야, 이거는 오랜만에 같은데, 이거?
아니야, 오랫동안이니까 오랜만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오랜만에야.
아니야, 오래, 오랫이야.
오랫동안. 아니야, 그건 오랫동안이고 이거는 오랜만에니까 이거지. 어?
아, 오랜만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오랜만에.
어. 야, 이거, 이거 맞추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일단, 너가 밟아봐.
그냥 발, 밟는다?
해봐, 해봐.
바, 바, 간다?
아, 마, 아.
어, 어, 오, 오호호!
어, 야,
야, 봤냐, 봤냐?
아, 호호.
어? 자, 여덟 번째 문제. 잠들이 이렇게 일찍 일어나다니. 이게 웬일.
웬, 웬,
이게 웬일. 아, 이거 헷갈리는데?
아, 이거 진짜 헷갈린다, 이거.
아, 이거 진짜 헷갈리네?
웬일,
이게 웬일. 이게 웬일.
웬, 발음도 헷갈려.
이거, 이거 웬, 이거 웬일 같은데, 이거 같은데, 이거?
웬일?
어.
우웬일이냐? 어?
이게 웬일. 이거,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
맞는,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 이거. 저거는, 아니야, 아니야. 우애야, 우애. 어.
밟아봐.
나 밟는다? 어? 야, 맞았다!
뭐야, 어,
야, 여덟 번째도 맞았다. 와.
뭐야, 이거 천재, 천재인가 봐.
둘째는 마일드.
마일드,
셋째 메랑이었다. 셋째. 야, 야, 이거는, 야, 이거 이거지.
셋째, 에이, 야, 씨. 야, 이거는, 에이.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는 뭐 보나 마나지. 헛?
어,
오, 나이스. 열 번째 문제.
예.
오늘 비콘의 얼굴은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하다.
아, 야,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하다.
아, 근데 비콘이 얼굴은 좀 무난이 필요하지 않아?
어. 응. 무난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 무난하다.
무난하다. 무난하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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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나봐, 이거 마이크. 어, 미안하, 미안하다.
저, 어, 왜 그래요? <laughs>
어, 아, 그 마이크 들리나봐. 방송이라.
아, 그래.
자, 오, 축하합니다!
어? 와!
찬아! 찬아, 우리가 모든 문제를 맞췄다.
어!
야, 대박이야 이거.
아, 맞춤법의 신이다.
요호.
오호.
자, 그러면 십 대 육으로 이 라운드의 승자는 도티팀입니다.
네. 오, 오, 오.
오, 야.
야, 봤냐?
에이,
봤어, 봤어?
에이.
어떻게 여섯 번째밖에, 여섯 번째밖에 못 갔어?
졌네 우리.
아, 저걸 푸네, 저걸 풀어.
어?
에이.
그러니까, 아이, 간단한 건데 이 친구들이 공부를 더 해야겠네. 비코나, 책 좀 많이 읽어.
어. 어, 알았어, 잠깐만.
알겠지? 어? 음.
햄.
에이.
자, 그러면 바로 삼 라운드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삼 라운드.
채팅창에 슬래시를 쳐주시고 삼 라운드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예?
네.
자, 세 번째 라운드는 맞춤법 데스매치 게임입니다.
오, 데스매치, 데스매치.
자, 문제가 화면에 주어지면
어어어.
어떡하지?
먼저 정답이라고 채팅창에 쓴 팀에게 문제를 풀 기회를 드립니다.
음.
문제를 맞추게 되면 상대방의 바닥이 한층 사라지게 되고 문제를 틀리면 본인 팀의 바닥이 한층 사라지게 됩니다.
헐.
바닥이 먼저 떨어진 팀이 패배하게 됩니다.
헐.
헐, 뭐야 이거?
무섭다.
데스매치.
야, 무서워, 무서운데 이거?
실제로 죽는 건 아니겠지?
무서워.
자, 그러면
아, 야, 설마, 설마.
어, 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제시해 주세요.
네. 응?
어?
운씨 아저씨는 석 달 뒤에 삼십 대가 된다는 생각에 막막했다.
어? 네, 십 대가
뭐 막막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거 괜찮은데.
자, 정답,
정답!
어, 음.
정답은 두 군데입니다.
어, 어, 뭐야, 뭐야, 벌써?
두 군데 모두 맞춰주셔야 돼요.
호시 아저씨는 석 달 뒤에
어? 어? 운씨 아저씨는 석 달 뒤에.
이거 아닙니까?
어?
어.
자, 비콘팀
어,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틀렸습니다. 네.
야, 틀렸다, 틀렸다.
아!
야, 야, 가만히 있길 잘해, 가만히 있길 잘했네.
어?
아이고, 어, 띄어쓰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여.
틀렸어.
어?
자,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번 문제 제시해 주세요.
아, 네. 오케이.
예.
야, 저기 우리가 이기고 있어. 천천히 해도 돼.
그러니까 일 대오, 일 대오, 일 대오.
빅씨는 돼지 복장을 입을지 고민에 빠졌다.
맞아.
어. 정답!
네, 도티팀.
뭐야?
아까랑 똑같은데? 빅씨는 고민에
야, 너 뭐야? 아무것도 안 해.
뭐 왜?
빅씨는 빅씨는
왜? 해야 돼?
비씨는
자,
빅씨는
야, 야.
도티팀 정답입니다.
어, 어, 어. 야,
야!
야, 대박.
아, 아.
야, 우리 안 보여 이제.
내려가라.
안 보여.
내려가라 겔겔겔겔.
야, 살려줘.
야, 아니야, 아직 머리는 보여 친구들. 어, 좀만
그래.
머리.
버텨. 뭐 죽진 않을
근데,
머리털은 보인다, 야.
거야. 에.
자, 지금 현재 이 대 영입니다.
근데 우리 힘내자.
네.
헐.
와우.
자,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어, 야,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저,
뭐야, 여기 진짜 해야 돼.
잠씨는 사기를 치다 역으로 사기를 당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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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여기 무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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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답, 정답! 아, 야, 야!
네, 비콘팀이 빨랐습니다.
아, 아니야, 틀릴 수, 틀릴 수도 있어.
비콘팀.
자, 잠시는 이거,
네. 어?
이거, 이겁니다.
어? 아, 아, 야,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아, 맞는 것 같아, 이거.
아, 나.
이번에 맞았어.
아, 이거 쉬운 거였는데.
자, 비콘팀 정답입니다.
아, 띄어쓰기 문제네.
아, 나.
아, 아, 아.
아, 아, 아.
야, 친구들 안녕.
안녕.
아, 야, 야, 너네 거기는 살만해?
야,
응.
아니.
어, 어, 어,
괜찮네.
야, 우리 좀 있으면 못 보겠다, 야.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너네 다음에 없어질 거야 아마.
뭐야 이거?
어.
자, 그럼 바로 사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사 번 문제 제시해 주세요.
야, 이번에도 맞추자.
김 씨는 빚을 갚기 위해 열심히 발명을 하고.
정답!
정답!
예, 도티팀이 먼저 빨랐습니다. 도티팀.
어, 빚을 갚기 위해 어, 발명을 하고 있다. 하, 어?
하고 있다. 뛰어, 뛰어야 되나?
어? 그런가? 하고 있다.
자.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래, 해.
빚을 갚기 위해.
자, 도티팀
아, 맞는 것 같은데.
빚을 갚기 위해.
튀었습니다.
아!
야!
아, 하고 있다, 하고 있다, 때, 아!
아이씨, 마지막에 뛰었어. 아, 뛰어야 돼.
어, 비코나! 얘들아, <laughs> 거기 잘 지내니?
안녕.
안녕! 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반가워.
헐.
어, 어.
자, 현재 이 대 이 스코어입니다. 동점이죠. 자, 그러면 바로 다섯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이번 맞추자, 이번 맞추자.
자, 오 번 문제 제시해 주세요.
야, 준비, 준비. 찬, 찬 씨는 말할 때 실수하지 않기 위해
정답!
어?
맞춤법 공부를 하고 있다. 오, 찬이, 오.
네.
응?
말할 때
어.
끝.
어?
자, 도티팀 튀었습니다.
야, 아까 방금 전에 있었던 거잖아, 이거.
하고 있다를 뛰어야지.
아, 방금, 방금 전에 하고 있다. 네가 뛰라며. 어?
뭐?
아, 그러네?
아, 나 진짜 이때 미치겠네.
어디까지 내려와? 너희
얘들아, 안
야,
안 보여?
보여.
야, 야, 안 보인다.
아예 안 보여. 아, 그러네.
어, 그래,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내가 그랬네.
아, 나.
야, 죽.
자, 그러면 바로 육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육 번 문제 제시해 주세요.
아, 나.
어? 어, 어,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어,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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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네, 도티팀.
어, 어, 희, 한, 희, 한.
제발, 제발, 제발.
야, 희한이야.
희한이요! 희안이 아니라 희한.
자, 도티팀 정답입니다.
안 돼.
야!
야, 하고.
겔겔겔겔겔 <laughs> 땅속에 있구먼.
야, 여기 안 보여. 어딨어?
나, 나 여기더라, 여기 나 여기 있다.
삼.
어, 어.
자, 삼 대 삼 동률입니다.
아, 네. 어, 어, 잠들, 잠들이.
자, 그러면 바로 칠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칠 번 문제 제시해 주세요.
네.
제발.
봐, 맞춰.
그는 비겁하고 째째하다. 어?
정답!
어, 뭐, 어,
왜, 왜, 맞?
오, 미... 네, 비콘팀.
그건 째째가 아니라 찌찌다.
어? 어, 아, 아, 어, 어,
아, 아.
비콘팀 정답입니다.
어, 어, 안 돼, 야! 저기요! 저기 사회자님, 이거 사람이 죽어요! 아,
사 대 삼으로 삼 라운드는 비콘팀이 승리했습니다.
어, 어, 어우, 어,
어, 야, 이겼다.
자, 하지만 세 라운드 모두 종합한 결과 이 대 일로 도티팀의 승리입니다.
으, 네, 네. 와!
이겼다.
이겼다! 야, 결국엔 이겼다, 야. 찬아, 일로 와라, 찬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찬아, 우리가 노력한 보람이 있다. 네가 그거 하고 있다만 잘 맞췄어도 우리가 완승할 수 있었는데 지금.
그러니까 아이, 쟤한테 여지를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어. 어.
야, 얘들아, 친구들, 비콘 메이비, 어?
<laughs>
즐거운 승부였다. 어, 너네도,
어, 나쁘지 않았다.
일부러 졌는 거 알지?
너네도 좀 하는군. 그래, 우리 앞으로 맞춤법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응? 예, 국어 순화에 힘쓰자.
그래.
그래, 너도 러브레터 다시 써라.
어, 음, 그래, 그래, 그,
야, 너 이제 다시 써.
너 소문 쫙 퍼졌다.
음, 뭐 그래야지.
야, 옆방까지 써.
봐봐.
음, 아, 근데 잠들이는 어딨지? 아까 전에 분명히 방청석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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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린다.
음, 음,
아, 잠, 잠들아.
음,
아, 나, 나 어때? 이 정도면은 맞춤법 왕이지? 왕? <laughs>
음, 그땐 되게 좀 왕바보 같았는데, 이제 좀 괜찮네, 뭐.
뭐라고? 어, 음. 아니, 사실 네가 그때 맞춤법이 너무 이상하다고 나한테 뭐라고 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어. 어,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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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말인데 이, 이제 나랑 사귀어 줄래? 에, 어, 북구 북구 북구. 아, 잠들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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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사람 여기 사람들 있잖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어,
어. 내가 네 그 맞춤법 때문에 찬 거 같아?
어, 어, 어. 아, 아,
야, 이제 드디어 이제 들켰네 이제.
아, 아이, 그, 그런 거 아니었어? 어?
야, 네 거울 좀 보고 와라.
어. 아!
나는 눈이 <laughs> 좀 높아가지고.
아!
그래도 너 나 때문에 공부해가지고 우승했으니까 내 덕인 줄 알아?
아! 아!
그럼 이만.
아! 아, 잠들아, 잠들아. 아, 잠들아. 맞춤법이 원인이 아니었다니. 아, 나는 무얼 위해 이렇게 공부를 했던가.
에이, 역시 역시. 역시.
아, 잠들아. 아.